안녕하세요. 인간관계에 대해 철학하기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랑 얘기인데요. 우리는 음, 왜 그 사람은 꼭 내가 원하는 것만 안 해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내가 그렇게 원하는데도 그 사람은 그걸 왜 못 해줄까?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한번 좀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그 부분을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가 아니면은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가 의미가 없어요. 내가 정말 그 부분을 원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부분이 아쉬우니까 그 사람이 그걸 해주지 못하니까 그 부분을 원하게 되는 걸까요? 우리는 아쉬운 거에만 주목하잖아요. 그 사람이 잘하는 다른 거에는 주목을 못하고 어쩌면 우리는 그 사람이 해주는 것 중에 가장 아쉬운 걸 가지고 이걸 못해줘서 문제다라고 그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는 정말 뭐 어떤 관계는 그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그 관계가 유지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어떤 관계는 다른 건 다 맞는데 그 한 가지가 안 맞아서 그 관계가 유지가 안 되는 관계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그 한 부분을 안 맞아가지고는 그 사람과 나는 어, 사랑의 관계라고 할 수 없다. 이렇게 느끼는 부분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정말 꼭 필요한 건지 나라는 존재에, 그쵸? 이 관계에. 내가 정말 그 부분을 원하는 걸까? 아니면 그 사람이 그 부분에 좀 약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 그 부분을 원하게 되는 걸까? 음, 그러니까 항상 뭔가를 더 원하게 되어 있는 인간인지라 자칫하면 그 사람이 잘해주는 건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그 사람이 못하는 것만 갖고 통사정하면서 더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데도 우리가 불행의 능력이 좋잖아요. 지금까지 본 것처럼 더 행복하고 그런 사랑하고 그럴 수 있는데도 너무 불행의 능력에 딸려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어서 그 이걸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줄 수 있는 것은 잘 받아주고 그 사람이 줄 수 없는 것은 기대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사랑 아니겠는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건 이제 제 생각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줄 수 있는 것을 그 사람이 잘 주는 거, 줄 수 있는 것을 기뻐하면서 받아주는 것도 사랑을 배우는 과정인 거고요. 그 사람이 줄 수 없는 거는 내가 가능한 한 기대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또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사랑의 행동으로 할 수 있는 일 아닐까 싶긴 합니다. 자, 이거 알랭드 보통의 소설에 나오는 어떤 문구인데요. 사랑을 받는 것에도 엄청난 편견이 개입되어 있다. 그러니까 사랑을 주고받을 때 상대방에 대해서, 그러니까 상대방의 실체를 안 보고 내 마음대로 이렇게 정말 무슨 꽃가루 <laughs> 뒤집어 씌운 것처럼 편견이 개입돼 있잖아요. 콩깍지가 씌운다고 그러잖아요. 예. 기분 좋은 왜곡이지만 더 좋게 보는 거니까 기분 좋은 왜곡이지만 어쨌든 왜곡은 왜곡이라는 거죠. 예.
그 나르시시스, 나르키소스, 뭐 나르시시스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촉촉한 눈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실망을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보는 나가 만족스럽기만 하기는 어려워요. 그쵸? 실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눈도 우리의 나를 완전히 다 담을 수는 없어요. 나조차도 나를 다 모르고요. 그쵸? 나조차도 나를 다 모르고 상대방이 나를 정말 그렇게까지 이 있는 그대로 들여다봐 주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냥 편하게 아, 넌 이렇고 이렇고 이렇구나 이렇게 딱 칸에 넣어서 생각하려고 하거든요. 뭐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 뭐 이런 글도 있잖아요. 그 침대에 맞춰서 사지를 절단하는 그리스 쪽 소설이었나 그랬는데 요즘에 기억하는 게 없습니다. <laughs> 네. 네. 이게, 이게 그냥 우리는 자꾸 누구를 만나면요. 아, 이 사람은 어떻구나 이러고 자꾸 칸에 넣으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칸에 넣으려고 해요. 그래서 뭐, 뭐 좀 세속적으로 그 사람이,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불투명하게, 어, 그렇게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기가 어렵고요. 어떤 칸에 넣어놓기를 바래요. 그래서 뭐, 어, 아이의 친구를 만나도 쟤가 몇 등 정도 하는 앤가 이렇게 딱 칸에 넣기를 바라고, 누구를 차, 낯선 사람을 딱 만났을 때 뭐 어느 대학을 나온 사람인가 이렇게 내 머릿속에 분명한 칸에 넣어놓고 내가 저 사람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할 것인가 이 스탠스를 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는 거에 별로 관심 없어요. 내 머릿속 프레임에 딱 칸을 딱, 딱 넣어놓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불투명한 그대로 그 사람을 들여다보는데 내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거든요. 근데 나도 모르는 나를, 나라는 존재, 그 알 수 없는 심연을 어떤 눈이 나를 그렇게 다 담아 보겠습니까? 못 봐요. 부모님도, 그쵸? 부모님도 내가 당신들의 소용에 닿는 사람인지 닿지 않는 사람인지가 관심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좌절을 겪는지 어떤 우울을 겪는지 이거보다도 내가 정말 병원을 제대로 모시고 갈 건지 아닐지, 예? 같이 밥을 먹을 건지 안 먹을 건지 자기의 소망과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지 존재 자체에 그렇게 집중 못해요. 우리 모두 다. 다 각자 욕구가 있기 때문에 어떤 눈도 우리의 나를 완전히 담지는 못해요. 근데 우리는 그걸 열망하죠. 나를 완전히 담는 눈을 열망하죠. 예, 우리 가운데 어느 부분은 잘려나가기 마련인 거예요. 그 사람의 눈에. 그 사람이 봐주는 게 있고 못 보는 게 있죠. 그게 치명적이든 치명적이지 않든. 네. 그래서 이 이제 이 소설에서 클로이는 상대방이에요. 내가 상대방의 복잡함에 주의를 기울였다고는 하지만, 아, 이 사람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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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람이구나. 뭐 와인을 마실 때는 어떻게 하고, 뭐 와인을 먹을 때는 어떤 안주를 먹고, 뭐 되게 복잡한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사람에 관심이 있어 그 복잡함에 주의를 기울이죠. 예, 내가 상대방의 복잡함에 주의를 기울였다고는 하지만 큰 부분을 생략하는 죄를 지었을 거다. 내 마음대로 칸에 넣어놓고서 그 사람은 있는 그대로 안 들여다봐요. 보기 쉬운 대로 탁탁 쳐내고 가지치기 탁 해서 아, 이 사람은 이렇구나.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큰 부분을 생략하는 죄를 지었죠. 그러니까 사랑할수록 생략을 안 해요. 근데 사랑 안 할수록 생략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부모님으로부터 사랑받는가 안 받는가 그럴 때 아, 부모님은 내 성적표밖에 관심 없어. 다른 건 다 생략해. 이러면 사랑받는다고 느끼지 않죠. 그렇죠? 근데 나조차도 주의를 못 기울인 나의 어떤 측면에 상대방이 주의를 기울이고 있어. 생각 안 해. 그 관심을 가지고 보는 거죠. 나조차도 부주의한 나의 어떤 모습에 대해서 상대방은 생략 안 하고 봐주는 거예요. 사랑이잖아요. 예? 그 큰 부분을 생략하는 죄를 지었을 것이다. 감정이입이 부족해서 그 사람에게 감정이입을 제대로 못해서 또는 성숙하지 못해서 이해를 하지 못하고 가볍게 넘겨버린 것이다. 아, 그렇겠지 뭐. 그러니까 우리는 다 자꾸 추정하고 싶어 한다니까요. 그렇겠지 뭐. 이렇게 가볍게 넘겨버리는 거예요. 나는 절대로 피할 수 없는, 그러나 생략 가운데서도 가장 큰 생략을 저지른 죄를 지었다. 그러니까 타인에게서, 타인에 대해서 완전히 생략을 하지 않는다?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그게 절대로 피할 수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이제 지금 보통은 생략 가운데서도 가장 큰 생략을 저지른 죄를 지었다. 그래서 그것은 내가 아웃사이더로서 클로이의 삶에 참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이 말은 클로이의 삶에서 나는 어쨌든 아웃사이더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타자, 쉽게 말하는 게 아니라 타자, 타자라는 거예요. 내가 뭐 개입해서 들어갈 수가 없는, 어느 정도는 뭐 데이트하고 뭐 이럴 때 개입해 들어가지만 클로이는 클로이의 삶을 살아야 되고 나는 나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어차피 아웃사이더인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다는 측면에서 이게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거죠. 그렇죠? 나는 그녀의 내적인 삶을 상상할 수 있을 뿐이지, 아, 이 사람 마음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겠다, 이 내적인 삶을 상상한다는 게 그런 거죠. 절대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부모님이 돌아가셨다. 그랬을 때 그 아픔을 가까이 느끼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는 없죠. 우리가 아무리 가깝다고 해도 그녀는 결국 다른 인간일 뿐이며 타자인 거죠. 다른 인간일 뿐이며 이 다른 인간이라니 이 타자라는 말이 가지는 모든 신비와 거리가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플 때도 그 사람은 아프지만 나는 안 아픈 거고, 그쵸? 그래서 그 불가피한 거리는 우리가 결국 혼자 죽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으로 표현될 수 있었다. 이게 사실은 그 우리 각자가 다 혼자 죽을 수밖에 없다. 이게 타자다. 그쵸? 이게 이제 사랑에서 이 부분이 인정이 돼야지, 이 거리를 인정을 못하고 이 모든 타자와의 거리를 좁히려고 하면 음, 어떤 사람도 그렇게까지 밀착돼서 지낼 수는 없거든요. 너무 밀착돼 있으면 떨어지고 싶어지는 게 사람이죠. 예. 그래서 사랑 중독증 이런 것도 오히려 위험한 거고, 그래서 자꾸 파트너를 바꾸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뭐, 제대, 이 사람은 제대로 사랑 못한 사람이야. 제대로 사랑할 사람 만날래. 제대로 사랑할 사람 만날래. 제대로 사랑할 사람 만날래. 이러면서 자꾸 다른 사람을 찾는 건데, 그대로 사랑할 사람은 없죠. 다 어, 어느 정도 어설프고 우리 모두 다 어느 부분 실패하고 있고 서로의 실패를 보듬으면서는 살아갈 수 있겠지만, 그렇죠? 사랑이 어긋나는 것은 서로에게 당신이 나의 공허를 메워줘야지 이렇게 요구하기 때문이에요. 당신이 나의 공허를 메워줘야지와 내가 너의 공허를 메워줄게랑 어느 쪽이 편리해요? <laughs> 상대방에게 공허를 메워달라고 요구하는 게 편하죠. 그러니까 자꾸 마음이 그쪽으로 가죠. 근데 나도 공허를 안고 있는데 내가 너의 공허를 메워줄게. 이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엄청난 사랑의 언어죠. 근데 다 각자 자기의 공허, 그 텅 빈 가슴을 부두, 자기 가슴도 채우기가 바쁘니까 남의 가슴을 채우는데 관심 가지기가 어렵죠. 그렇죠? 예. 음, 내가 너의 공허를 메워줄게. 이런 마음이 얼마나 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런 마음이 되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다른 사람이 나한테 그런 마음을 가지기가 쉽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어렵겠죠. 근데 이제 나는 안 되면서 남들에게 자꾸 우리가 요구를 하니까, 그리고 막 원망하니까요. 거기서 이제 엇갈림이 생기는 거죠. 음, 이건 저의 표현인데요. 사랑은 그 사람의 존재의 그늘을 아는 것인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어디가 어두운지. 그렇죠? 그 사람의 존재의 어두움에 참여하는 것. 그 어두움에 참여하느라고 내가 좀 아프고 힘들어도 기꺼이 그 어두움에 참여하고 싶어지는 거죠. 왜? 그 사람이 어둡지 않았으면 좋겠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조금 가서 거들면 그 사람이 좀 덜 어두워질까? 이런 걸 희망하는 거죠. 그 사람의 어두움이 밝아지도록 노력하는 것. 그러면서도 그 어두움을 힘들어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그게 사랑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제 그 어두움에 내가 너무 먹혀버릴 것 같다. 만약 상대방이 사이코패스다거나 이러면 내, 어, 내가 먹혀버릴 거잖아요. 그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경계 설정은 알아서 하셔야 되는 거고. 인간을 굉장히 많이 알아야 되는 일이다. 제가 자꾸 말씀드리게 됩니다. 네. 좋은 생각은 인생을 바꿉니다. 좋은 생각으로 풀 수 있는 문제는 풀고 살기로 해요. 감사합니다.